안녕하세요. 다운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감자전을 할 거예요. 일단은 제가 채썰기를 해놨습니다. 호박전에 들어갈 야채 양파가 일단은 넣습니다. 다른 거는 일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 간단하게 할 거니까 채썰기 합니다. 그리고 홍초는 하나. 이게 조금 매울란가 몰라서 제가 일단 씨를 좀 뺐습니다. 이거는 다지기 할 거예요. 다져서 준비를 하고요. 그리고 여기 뭐 하고 넣는 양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요 가는 소금을 한 꼬집, 한 두 꼬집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요 큰 주걱 같은 스푼으로 튀김가루 한 스푼 정도랑, 이거 안 떠드나, 전분가루 한 스푼, 전분, 감자 전분이에요. 한 스푼 정도. 그래서 섞어줄 거예요. 그리고 채 썰어놓은 양파랑 홍초 같이 넣습니다. 제가 호박은 미리 채 썰어 놨죠. 이렇게 계속 섞어주면 지네들끼리 어우러져 촉촉한 게 나오거든요. 일단 이렇게 한 3분만 있다가 해보겠습니다. 이제 구이 할 거거든요. 보세요. 한 5분 가까이 됐어요. 이렇게 촉촉하게 되죠. 이걸로 해서 튀길 거예요. 튀기든지 굽든지 합니다. 이렇게 하고 저는 조금 약불에서 불 2개짜리입니다. 화력이 이렇게 식용유 좀 두르고 요 호박도 시골에서 언니가 따다 준 호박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올해는 이게 맷돌 호박이라고, 맷돌 호박이 단단하면서도 맛이 한결 뭐랄까요, 쫄깃쫄깃한 이래 무른 게 좀 덜하다 할까요. 그리고 맛도 조금 담백한 게 더 느껴지고요. 확실히 다르더라고요. 맷돌 호박은 올해 처음 심어서 갖다 준 거죠. 올해 여름 내도록 이 호박을 했답니다. 반찬으로. 간단해요. 요거는 요리가. 그리고 맛도 있고. 이제 튀기는 게 굽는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그렇죠. 맛있죠. 아삭아삭하니. 요거는 구우면 바로 즉석에서 먹어야 맛이 있는데, 일단 손님들 반찬도 좀 드리고 하려고 지금 오늘 합니다. 기름이 작으면은 살짝 살짝 둘러가면서 할게요. 네.
이렇게. 아, 이게 집중한다고 말이. <laughs> 이쁘게 잘 안 됩니다. 요거는 채 썰인 게 있기 때문에 맛있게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노란노란하게 구워야 맛있죠? 맛있을 거예요, 아마. 오늘 요리는 다른 거 뭐 크게 하는 건 없는데, 일단 이게 구워내는 게 관건이죠. 그래도 지금은 날이 안 더우니까 괜찮겠죠? 구워도. 여름에는 정말 이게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. 해서 손님도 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더워서 불 앞에서 서 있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한 번도 못 하고 이제 찬바람 나서 합니다. 예. 우리 손녀들이 와갖고 지금 잡음을 많이 넣죠. 시끄럽게. <laughs> 노래한다고. 노래한다고 하하하 해서 않는다. 아이고, 참나. 아. 쪽으로, 한쪽으로. 이쪽 쪽이 불이 약한가 봐요. 그래서 이쪽으로. 맛있겠죠? <laughs> 지금 점심시간 끝나고 한가한 시간에 지금 만듭니다. 아침에는 요거까지 준비는 못합니다. 시간이 너무 바빠갖고 요거는 한가할 때 조금씩 해서 즉석으로 그때그때 드려야 맛있거든요. 다 된 것 같아요. 오, 탔다. 살짝. 오, 여기도 살짝. 그래도 요 정도는 괜찮아요. 이 정도는 해야 맛있거든요, 솔직히. 이거는 다 된 것 같아요. 아, 또 다 됐고. 아, 침 넘어갑니다. 침 넘어가요. 맛있겠다. 다 된 것 같아서 제가 일단은 불은 끕니다. 다 구웠어요. 몇 개 안 했어요. 일단은 지금은. 또 맛있겠죠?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. 여기는 호박은 바로 먹어야 돼요. 그러면은 정말 맛있는데, 왜냐면 계속 이래 놔두면은 호박 자체에서 수분이 많다 보니까 처져요. 바삭바삭한 것도 조금 덜하고. 지금 구워놓은 지 조금 됐기 때문에 요 아이도 지금 마찬가지. 제가 일단 맛볼게요. 맛있겠죠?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바삭바삭하니 맛있네요. 만약에 이게 드셔보시고 싱거우면 양념간장 하셔서 드시면 상관없어요. 저희들은 항상 간장이 비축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. 저는 요 간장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드냐, 간단합니다. 정말로. 우리 요 진간장 있죠? 진간장에다가 매실 액기스 살짝 넣고요. 그리고 음료수 집에 뭐 사이다나 뭐라는 주스나 이런 거 있어도 돼요. 그거 좀 넣고 끝이에요. 그렇게 넣으면 정말 맛있죠? 아무 양념은 하는 건 없습니다.
맛있다. 그냥 먹어도 맛있고 양념에 살짝 곁들여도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해서 드셔보세요.